유다 나라가 바벨론에게 망하고 왕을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간 이후에 이제 유다와 예루살렘에 남은 사람들, 이 남은 사람들이 지금 아주 큰 혼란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는 지금 본문을 통해서 계속 보고 있습니다. 어떤 일들이 일어났습니까? 그 남은 무리들을 다시 모아서 이제 혼란을 막아보려고 했던 그달랴 총독은 암살을 당합니다. 그리고 그 그달랴를 죽인 이 이스마엘은 요하난이라고 하는 무리들에게 또 쫓겨서 암몬으로 도망을 가버리고 맙니다. 그리고 그 이스마엘을 쫓아낸 요하난 무리들은 백성들을 이끌고 이제 또 애굽으로 떠나려고 하고 있습니다. 가만히 보세요. 지금 하나님께서는 그동안 뭐라고 그랬습니까? 바벨론을 통한 심판이 끝난 이후에 남은 백성들에게 이제 유다 땅에서 모여서 70년 뒤에 하나님이 다시 회복하실 것을 기대하면서 그때까지 이 땅을 지키면서 회개의 시간을 가질 것을 기대하시고 또 그렇게 하라고 말씀까지 주셨었습니다. 그러나 백성의 지도자가 될 만한 사람들은 이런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습니다. 믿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땅을 정복한 바벨론을 여전히 두려워해서 어찌하든지 살 길을 찾아서 유다 땅을 떠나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려고 했던 그달랴 총독 죽여버리고 백성을 끌고 암몬으로 가버리고 또 지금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요하난 무리들은 애굽으로 또 가고 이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다른 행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때에 애굽으로 지금 내려가고 있던 요하난 무리가 예레미야를 찾아왔습니다. 찾아와서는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의 뜻을 좀 물어봐 주십시오. 그렇게 요청을 합니다. 3절에 보니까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보이시기를 원하나이다. 지금 우리가 애굽으로 가고 있는데 하나님께 좀 여쭈어 주십시오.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고 어디로 가야 될지를 좀 말씀해 주십시오. 그래서 그걸 당신의 하나님께 기도해서 좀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5절과 6절인데 6절만 보면 우리가 당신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보내면 그의 목소리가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를 막론하고 순종하려 함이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면 우리에게 복이 있으리다 하니라. 우리가 지금 당신에게 요청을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금 무슨 말씀을 해주시든지 그대로 따르려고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 좋은 말씀 하시든지 안 좋은 말씀 하시든지 우리가 그대로 따르기 위해서 지금 요청하는 거니까 당신이 하나님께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좀 알아봐 주십시오. 이렇게 지금 요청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언뜻 보면 하나님의 뜻을 찾고 그 뜻에 참 순종하려고 하는 그런 어떤 믿음의 태도로 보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것은 두 가지 면에서 아주 잘못된 일입니다. 뭐가 잘못됐습니까? 첫째는 이미 하나님의 뜻은 물어볼 것도 없이 밝혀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는 이미 나라가 망하기 전부터, 우리가 예레미야서를 다루온 지 좀 오래돼서 기억이 여러분 혹 나실지 모르겠지만 전반부에 주로 20장, 21장, 22장 이렇게 쭉 나오는 그 어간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나라가 망하기 전부터 이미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번에 내가 심판하겠다. 나라는 망한다. 너희들은 다 포로로 잡혀가고, 그런데 남은 백성들은 70년 세월이 이제 또 지나야 회복시킬 거기 때문에 70년을 잘 살아야 된다. 그러니 이 땅에서 내가 보호해 줄 테니 이 땅에서 떠나지 말고 바벨론을 섬기면서 회개의 시간을 가지라. 하나님께서 이미 예레미야를 통해서 수차례 말씀하신 내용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왕족은 바로 그 하나님의 뜻을 수행하고 있는 그다랴 총독을 암살해버리고 또 그래서 바벨론에 반기를 듭니다. 여러분, 그게 애국적 행동이라고 생각했는지 모르지만 그러고는 암몬으로 떠나버리고, 그 이스마엘을 쫓아낸 요하난 무리도 여전히 어제 우리가 본 것처럼 바벨론을 두려워해서 여기서는 큰일 나겠다. 그래서 또 애굽으로 또 도망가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마당에 하나님의 뜻을 묻는다? 이미 안 믿고 있잖아요. 이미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있는데 이미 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다시 하나님께 뜻을 묻는다? 이건 의미가 없는 일이에요. 여러분, 이것은 이미 그들에게 주셨던 말씀과 혹 하나님이 다른 말씀을 하시지 않을까 하는 그런 헛된 기대에서 지금 나온 것이고, 결국은 자기는 지금 애굽으로 가서 살 길을 찾고 싶어요. 그러니까 자기 마음에 맞는 새로운 말씀을 하나님이 해주시기를 기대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묻는다고 하는 아주 어리석은 그런 생각에서 지금 나오는 행동인 겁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것은 좋은데요, 이미 밝혀진 하나님의 뜻을 두고 새로운 뜻을 구하는 것은 불신이고 이것은 믿음 없는 행동입니다. 자, 여러분, 이를테면 성경에는 이미 분명하게 밝혀주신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이 이것이다 라고 수없이 말씀하신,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밝혀주신 내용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순종하면 되는 겁니다. 이건 순종의 문제입니다. 그런데 내가 따르기 어렵다고 해서 성경에 명백하게 나와 있는 하나님의 뜻과 다른 뜻을 하나님 앞에 물어본다는 것은 이게 잘못된 거죠. 이를테면 여러분, 어떤 사람이 거짓말을 한번 하면 아주 막대한 돈이 생긴다고 합시다. 이 돈의 유혹이 너무 커요. 그래서 내가 여기서 참 거짓말 눈 딱 감고 예수 믿는 사람 양심 딱 감추고 거짓말 한 번만 딱 하면 내가 엄청난 돈이 생긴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 사람이 하나님께 하나님 내가 거짓말을 할까요 말까요 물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내가 이번에 큰 돈이 생기면 선교헌금을 크게 할 건데 그래서 선교사들을 많이 돕고 싶은데 하나님 제가 거짓말을 할까요 말까요? 여러분, 이거 하나님께 물어야 되겠습니까? 물어볼 필요가 없는 거죠. 왜? 이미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거짓 증언하지 말고 십계명을 통해서도 말씀하시고 거짓말을 하지 말라고, 그건 악이라고 하나님이 이미 성경을 통해 그 뜻을 말씀해 주신 겁니다. 그런데 지금 돈에 대한 욕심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조금 다른 말씀 한마디만 해주시면 내가 눈 딱 감고 그래 뭐 네가 좋은 일 위해서 그러는 거니까 눈 딱 감고 거짓말 한번 해. 이 말씀 해주기를 기대하면서 하나님께 묻는다고 하는 것은 이건 말씀에 대한 불신이지. 하나님 그러실 리도 없고. 여러분, 명백히 나타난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이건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게 아니고 이건 순종의 문제입니다. 순종. 지금 요하난이 하나님께 물어달라고 한 것은 애굽으로 가고 싶은 자기 선택을 지금 정당화시키고 싶은 마음 때문에 지금 예레미야를 찾아와서 여러분 가기는 가는데 자기는 지금 애굽으로 가고 있어요. 지금 가고 있는 중입니다. 가기 전이 아니에요. 어제 우리 본문에 보면 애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미 가고 있는 중에 마음이 뭔가 그래도 찜찜하니까 예레미야를 찾아와서 하나님께 물어주시오. 여러분, 이런 것을 물을 필요가 없이 이미 밝혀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 되는 문제입니다. 그러니 애굽으로 내려가지 않고 그 땅에서 바벨론을 섬기면서 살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되는데 마음에 두려움이 있으니까 애굽으로 가야 살 것 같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묻는 것이 근본적으로 잘못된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요하난은 애굽으로 가는 선택과 행동을 먼저 해놓고 난 뒤에 하나님의 뜻을 묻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도 순서가 잘못됐죠. 행동하기 전에 여쭈어야 됩니다. 선택하고 결정하기 전에 하나님의 뜻을 먼저 물었어야 했습니다. 여러분, 요하난은 애굽으로 내려가다가 예레미야를 만나서 하나님께 물어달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든지 그대로 따르겠습니다. 좋은 말씀이든지 안 좋은 말씀이든지 그대로 따르겠습니다. 이 말을 합니다. 이 말이 진실일까요?
내일 본문에 보면 이 말이 진실인지 아닌지가 드러나게 됩니다. 자, 여러분, 자기가 먼저 결정해놓고 하나님의 뜻을 나중에 묻는다는 것은 이건 진실성이 없습니다. 우리는 선택하기 전에 하나님의 뜻을 먼저 물어야 됩니다. 행동하기 전에, 결정하기 전에 가장 먼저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결정하고 선택하고 행동해야 됩니다. 그게 말씀을 대하는 우리의 바른 태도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말씀에 대한 바른 태도를 가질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성경을 먼저 보십시오. 이미 명백히 나타난 하나님의, 이미 분명히 명백하게 밝혀주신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여러분 고민할 것 없이, 이건 순종의 문제입니다. 순종하지 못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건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하나님, 저의 욕심 내려놓게 하시고 내 안에 염려와 불안과 두려움 내려놓게 하시고 이 말씀 따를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여러분, 이건 순종해야 할 일입니다. 또한 선택하기 전에, 결정하기 전에, 행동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뜻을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듣고 하나님의 그 뜻을 붙든 이후에 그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걸음을 걸어가야 합니다. 여러분, 이런 바른 말씀에 대한 태도를 통해서 여러분의 삶의 문제를 말씀으로 해결하고 또 말씀으로 인도함을 받아서 그 문제를 풀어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